잘 안 먹어. 술을 먹어야 될 자리는 많은데 영업을 하니까 별로 이렇게 술을 잘 못 마셔.
아, 저도 지금 거의 한 50일 넘게 하고 딱 두 번 마셨나? 캠핑 가가지고.
아, 그래?
예. 아, 안 먹게 되니까 안 먹더라고요.
아, 나는 업무적으로 좀 마셔야 되는 상황이라서.
어,
야,
여호!
야, 나이스. 오, 나이스 패스.
Nice! Nice, nice 패스, 나이스 패스!
야,
우!
하이라이트 두 개 나온 것 같은데.
네, 벌써 두 개 나왔어요.
그러니까
두 골 넣었는데.
둘 다 놓쳤어.
아,
이 예술가적인 관점에서 이걸 각도를 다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케아가 <laughs> 어, 어, 나이스 터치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이거 최고의 자리, 최고의 각도. 그렇죠!
저렇게 잘 놓네 사이드.
저 컵을 산다고 하는 걸 깜빡했다.
어.
다이소를 갈 때마다 컵을 사오겠다고 생각해서 깜빡했네.
아, 이거?
예. 지난번에 다 써가지고.
나이스 터치, 아유.
그래, 뭐 하나씩 퇴근길에 빼먹으면 저 도농행사 하니까
와, 동희 과감해서 좋았어, 좋았어. 아이고야, 몸이 덜 풀렸구나.
뭔가 좀 되게 체계적이 된 느낌이에요.
그치, 아무래도 이렇게 좀 한번 껴보면 또 집중력도 살짝 좀 올라가, 리그전 하면은.
예. 예, 예. 그리고 사람들이 더 뭐랄까 많아진 느낌?
뭐, 어, 그치. 아무래도
예, 이제 모자라가지고 그냥 어이스맨! 어이!
또 그런 또 책임감들이 또 있으니까 리그전 할 때는. 아이고야. 나이스 리바운드.
그렇지!
나이스 백업, 나이스 백업.
형님은 투자 같은 건 안 하세요? 주식 같은 거?
어?
주식 같은 건 안 해요?
어. 한 번도 안 해봤어. 아, 정말요?
그러니까 하시라는 게 아니고 파월 장관이 어제 금리 인하 얘기해가지고 주식이랑 코인이 폭등을 했거든요, 어젯밤에.
어, 어, 어. 아,
아마 우리나라에도 월요일 날 쫙 빨간불 많이 올라갈 거예요.
아, 그래?
어제 새벽 2시까지 보다 잤는데
어. 아, 막 그런 것들 신경 쓰는 게 좀 적어야 하고, 그냥 아예 금융 관련돼서 막 잘 모르기도 하고.
저도 영업만 하다가 이 일 날 줄 몰랐는데 그래서 제가 요새 잠을 못 자가지고 컨디션 저하가 많이 왔어요.
어, 어, 어.
근데 그런 거 좀 소액이라도 좀 해놔야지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좀 보지.
아주 형님
그렇지 않으면은 별 관심이 없다 보니까 안 보지.
부자 되시려면 이제 비트코인 몇 개만 사놓으셔서 가서 그 동생 아들한테 물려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그러게. 그러게.
비트코인이면 됩니다. 지금 하나에 1억 6,300만 원이거든요. 한 개.
한 개.
네, 한 개. 삼성전자 7만 원짜리 게 아니고.
야, 예전에 언제야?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막 5천만 원까지 떨어졌다 막 그랬었는데,
그러니까요. 그때도 사람들이 반신반의 했는데, 예.
그때도, 야, 누가 이걸 5천만 원 주고 사나 그랬는데.
미국이 경제가 안 좋아서 코인으로 지금 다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.
어, 옛날에 금이었는데, 그 어떤 그런 지표가
예, 예, 이제 보일 겁니다. 오,
들어보야지 않아. 아이고야.
이제 집으로도 담보대출이 6억까지밖에 안 돼가지고, 예, 이제, 예, 이제 끝물이라 사람들이 이제 코인이랑 주식이랑
그치. 집에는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는 이제, 어.
땅이랑 하겠죠. 아이고, 와, 멋있다! 나이스, 나이스!
어, <laughs> 민규.
야!
야,
잘한다!
아이고야. 아이, 정리가 좀 안 돼갖고 그냥 옷 하나네.
네, 몸 풀면서.
어,
8점 차는
금방 나. 현대농구에서는 <laughs> 안 왔어. 현대농구에서는
찬스!
나이스 터치.
으쌰!
아, 화이트 좋네.
저 아침에 이거 오기 전에 루틴이 도가니탕 그 어디야 홈플러스 파는 팩으로 파는 게 있거든요.
음. 어디서?
도가니탕 3개 3개에 2만 얼마인가?
아, 그래? 어.
그걸 먹으면 이렇게 든든해요.
아, 진짜?
예, 그걸 꼭 먹고 와요. 이제 루틴이 돼버렸어요.
아, 아, 그래?
몇 달째. 일주일에 딱 한 번 먹거든요.
<laughs> 어.
도가니탕. 예, 그러면 12시 반까지 다 타올라.
아, 그래?
<laughs> 예.
아, 나도 좀 먹어야 되나? <laughs> 도가니탕을.
그거 저기, 예. 야, 이게 배가 고파가지고 못 될 때도 있는데, 아, 저는 막 떨려요.
그치. 어우.
막 배고프면.
아니 오늘 나오는데
예.
어.
아!
오늘 나오면서 아씨 원래 아침을 잘 안 먹는데 오늘 나오면서 아 뭘 먹고 나가.
예. 아침 안 드세요?
나이스 터치! 아이고, 아이고.
저는 40년 동안 아침을 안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차려줘가지고 지금 배우자한테도 차려주거든요.
음. 아, 그래?
근데 애들 줄 때 좀 옆에서 얻어먹는 격이긴 하지만 계속 그래서 루틴이 Nice pass!
어. 아, 좋다.
Nice pass! Nice pass!
어, nice pass, nice pass.
먹으면 확실히 좀
예.
든든하지.
든든하긴 해.
나는 무거워서 못 뛰겠던데, 그러면은.
아, 그래요?
어.
근데 아침에 좀 과식을 하면 무겁지 몸이.
아침 안 먹어, 그래서. 어.
부대끼고.
그래서 제가 점심도 너무 잘 먹으니까 회사에서 아침 여지껏 한 번도 안 먹은 줄 알았어요.
어.
<laughs>
나이스. 아이고.
아유!
까비. 동이가 잘 뛰어.
잘 뛰어요, 잘 뛰어요.
소풍 갖고 저 에너자이저야, 에너자이저.
예, 운동력이 좋아. 운동력이 좋아. 힘도 좋고.
Floater. 아! 아까 보여준 floater 이거. <laughs> 민기한테 가르쳐줬는데. 3초, 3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
오리지널이 있네.
예.
나이스. 좋아. 좋아, 좋아.
이거 무슨, 야, 인호가 못 나오나?
누구?
인호.
아, 나 늦게 온다 그랬어.
아, 늦게 온다 그랬어?
아, 애기, 애 때문에.
카톡 올라왔어?
그러니까 애기 아빠들이 그때가 한창 고생 들어가나요?
5초!
아, 예.
아,
이제 저는 애들이 지네들끼리 놀아주니까.
그치.
그 형님 자제분들 축하드립니다.
제대했어. 첫째는 이제 제대했어.
요새 1년 반인가요?
1년 6개월.
1년 6개월 반, 18개월.
18개월. 옛날에 그 얘기하는 18반.
전 27개월이었는데 형님은 더,
그래? 나 26개월. 그래, 똑같아.
요새 <laughs> 똑같아요 지금은.
<laughs> 그래서 애들 느끼는 그런 것들은 애들이 뭐 짧아졌다고 편해졌다고 뭐 더 이렇게 그런 건 없더라고.
예. 아, 그렇다니까 다 적응하기 마련이니까요.
사회생활도 뭐 더 편하니까.
아,
원샷! 15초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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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
10초!
아드님은 지금 자전거 안 타죠.
자전거? 둘째는 자전거 타.
그 뭐 저기 뭐야 브레이크 없는 자전거 때문에 예, 예, 그 진짜.
퀵시? 퀵시는 안 타. 10대 16.